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핵심 플레이어 마이클 올리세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아마 여러분 모두 공감하실 얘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가끔 리그 중하위권 팀들의 경기를 보다 보면 한 명씩 꼭 눈에 띄는 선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팀 동료들과는 뭔가 차별화되는, 흔히 표현하기를 보법이 다른 선수 말입니다. 저한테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이클 올리세가 그렇습니다. 프랑스 국적의 윙어 마이클 올리세는 2001년생, 아직 22세밖에 되지 않은 선수로 2021년부터 팰리스에서 뛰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편의상 프랑스만 적었지만 사실 프랑스, 영국, 알제리, 나이지리아 무려 4중 국적을 가지고 있죠. 이번 시즌 올리세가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주로 오른쪽 윙으로 출전하고 있는 그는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9경기밖에 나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5골 1어시를 기록, 팰리스 팀 내 득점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빅찬스 창출 2위, 키 패스 성공 1위, 경기당 슈팅 횟수 1위 등 팀 공격에 있어 좋은 지표들이란 지표들은 모조리 최상위권을 차지 중입니다. 그러나 이런 숫자들만으로는 올리세의 장점을 실감하기 어렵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떴던 링크들만 봐도 맨시티, 파리 생제르맹, 맨유, 리버풀, 첼시 등 여러 빅클럽들이 올리세에게 관심을 표했는데요. 이들이 왜 올리세를 원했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성형 윙어의 재능입니다. 현대 축구에서 윙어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동료와의 연계, 그리고 파괴적인 드리블입니다. 측면으로 넓게 벌려 상대 수비를 끌어들이고 파이널 서드 안쪽에서 공간을 창출, 그곳으로 침투하는 동료에게 킬패스, 크로스를 넘겨주거나 혹은 볼을 받았을 때 자신의 탁월한 on the ball 능력으로 직접 드리블 돌파를 시도합니다. 이 두 역할은 세세한 플레이가 다를지언정 궁극적인 목적은 같습니다. 상대 수비수와의 대치 상황을 부수고 이들에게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것, 우리가 크랙이라 부르는 플레이어입니다. 마이클 올리세가 주목받는 이유는 동료와의 연계와 드리블, 이 두 가지 윙어의 스타일을 모두 장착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팰리스의 경기를 보면 오른쪽 윙에 있는 올리세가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는 동료에게 좋은 패스를 찔러주는 모습, 더 멀리 있는 반대편 선수에게 왼발 크로스를 올려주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쪽으로 내려온 동료와 짧은 원투를 주고받은 뒤 페널티 박스로 올라가기도 하죠. 아까 말씀드린 윙어의 첫 번째 롤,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가 돋보이는 활약들입니다. 이 재능은 연계를 넘어 팀의 빅찬스를 창출하는 playmaking 능력으로 거듭났습니다. 특히 지난 22-23 시즌 30라운드 리즈전, 올리세는 연속해서 도움 3개를 기록하며 팀이 5대1 대승을 거두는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이 기록으로 인해 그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오픈 플레이에서 3개의 어시스트를 달성한 최연소 선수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후 몇 개월간 꾸준히 성장해 이번 시즌 올리세는 한층 좋은 선수로 진화했습니다.
현재 필드 위에서 그를 도와주는 선수 한 명을 꼽자면 반드시 언급해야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에베레치 에제입니다. 에제는 팰리스의 공격 시퀀스 시작점이 되기도 마지막 마침표가 되기도 하는 말 그대로 팀 공격 작업의 핵심을 맡고 있는 선수입니다. 로이 호지슨 감독의 축구에서 에제는 전체적인 볼 운반, 경기 템포를 조절하는 역할을 맡으며 파이널 서드 안쪽 결정적인 키 패스들을 창출합니다. 경기에 따라 다르지만 에제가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움직임을 가져갈 때 오른쪽 윙어 올리세와 연계를 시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선수의 링크 플레이는 매우 위력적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중앙과 오른쪽 측면 양쪽에 뛰어난 플레이메이커가 두 명 있는 느낌이랄까요. 에제가 볼을 끌고 올라와 상대 수비의 시선을 자신에게 끌어당기고 더 많은 공간을 얻은 올리세에게 볼을 전달, 올리세가 긴 크로스를 차올려 단숨에 골대 근처로 붙여주는 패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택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윙어의 두 번째 롤, 드리블입니다. 에제로부터 볼을 건네받았을 때 올리세는 다른 동료에게 볼을 넘기기도 하지만 본인이 직접 위력적인 드리블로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시도할 때도 많습니다. 현재 올리세는 경기당 드리블 성공 2.7개, 성공률 71%를 기록하며 팰리스에서 가장 파괴적인 드리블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물론 출전 경기 수가 비교적 적다는 건 감안해야겠지만 71%라는 성공률은 프리미어리그 전체로 봐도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좋은 드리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 수비는 쉽사리 올리세에게 달려들지 못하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때문에 올리세는 더 양질의 패스를 뿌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선수가 드리블을 칠까 아니면 패스를 넘길까 간단해 보이지만 수비 입장에선 굉장히 머리 아픈 이지선다에 걸리는 거죠. 올리세의 이러한 재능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건 얼마 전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20라운드 브렌트포드전입니다. 팰리스가 1대0으로 끌려가던 상황, 올리세는 아이유의 크로스를 넘겨받아 기막힌 발리골을 성공시켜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오른쪽 하프스페이스 근처에서 에제와의 링크 플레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찬스들을 만들었는데요. 후반 46분 올리세는 에제와 한두 번 패스를 주고받고선 그 뒤로 돌아 들어가 공간을 확보, 순간적인 왼발 크로스로 반대편에서 쇄도하는 동료에게 치명적인 찬스를 제공했습니다. 비록 골로는 연결되지 못했지만 올리세의 playmaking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경기에 쐐기를 박은 것 또한 그였습니다. 후반 57분 페널티 박스 앞에서 볼을 받은 올리세는 세밀한 드리블을 펼치며 근처에 있던 수비수 4명을 벗겨낸 뒤 골대 구석으로 정확한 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섬세한 터치로 수비수들을 농락하는 아름다운 드리블을 보여줬죠. 이처럼 playmaking과 드리블, 윙어에게 요구되는 두 가지 능력을 모두 갖췄기 때문에 올리세는 완성형 윙어의 재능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빅클럽들이 올리세를 원하는 두 번째 이유, 도전적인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마이클 올리세가 뛰는 경기를 보면 저는 굉장히 도전적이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상대 수비가 앞에 있을 때도 자기 플레이를 펼치는데 주저함이 없으며 패스를 뿌리든 직접 드리블을 치든 꽤나 대담하게 축구를 합니다. 이런 도전적인 시도가 언제나 좋은 결과를 불러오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저는 이런 부분 때문에 올리세가 빅클럽들의 눈길을 끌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부진하다고 평가받는 윙자원들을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뭘 하든 플레이가 애매하다는 겁니다. 동료에게 찔러주는 패스는 짧고 드리블은 들어갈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한 템포 늦습니다. 뭐라도 시도하다가 볼을 뺏기는 게 아니라 뭘 할지 망설이다가 소유권을 잃어버리죠. 지금까지의 플레이들을 전제로 할 때 적어도 올리세는 윙어로서 대담한 시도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많은 강팀들이 빌드업을 통한 지공을 펼치고 볼 소유권을 유지하는 축구를 하지만 그럼에도 팀에서 한 명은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게끔 허락받은 선수를 두곤 합니다. 이 한 명은 빌드업에 참여하지도 않으며 무리하다가 볼 소유권을 잃어버려도 감독으로부터 비난받지 않는데요. 그 모든 것을 감안한 뒤 단 하나의 목적, 공격 포인트를 생산하는 역할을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 나폴리가 스쿠데토를 들어올렸을 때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이랬고 카타르 월드컵 이후 각성했던 마커스 래시포드가 이랬습니다. 좋은 폼, 위력적인 득점력을 보였던 윙자원들은 하나같이 이런 대담성을 갖추고 있었죠. 스카우터들은 올리세의 도전적인 플레이를 보고 이런 장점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물론 만개된 재능이 아닌 만큼 올리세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소유권 상실. 아무리 도전적으로 축구를 한다곤 하지만 이번 시즌 볼 소유권 상실이 17.6회, 팰리스 팀 내 1위라는 건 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차후 이 부분은 좋은 감독을 만나 대담한 플레이를 할 때와 소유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할 때를 구분하는 법을 배운다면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될 거라 생각합니다. 또 우려되는 리스크는 부상 이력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햄스트링 부상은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럽 대항전이나 여러 컵 대회를 병행하는 클럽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상 이력을 가진 선수를 영입하는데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말씀드린 여러 리스크들에도 불구하고 우측 윙자원에 문제가 있는 혹은 해당 포지션에 잠재적인 대체자를 구하는 팀들은 올리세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겨울이나 여름 그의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 크리스탈 팰리스의 핵심 플레이어 마이클 올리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벌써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올리세와 관련된 이적 루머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흥미롭게 보던 선수여서 과연 그가 빅클럽으로 향할지 조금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맹피셜이었습니다.